안녕하세요. 유종범 프로 5단입니다. 선수 원앙마 대 후수 원앙마. 제가 선수 잡았고요. 일단은 조를 열어야 되겠죠? 상대도 열어서 응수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겠죠. 마가 진출하고 상대도 마가 진출하고 면포, 면포, 마진출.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모양이고요. 조를 열어서 이제 중앙에 마나 상이 진출할 수 있게끔 기본수죠. 초를 잡았기 때문에 점을 걷기 위해서, 공격하기 위해서 이제 초차가 5선으로 진출했고요. 상대분도 병을 서로 안공 형태를 가져갔는데 한에서 이제 병을 밀어서 이제 상이 나왔을 때 타겟이 되는 자리를 이제 피한 거죠. 원앙마 수비법의 아주 기본수입니다. 여기까지는 지금 평범하게 흘러왔는데 이제는 이제 초에서 공격을 시도한 장면인데 일단은 차가 한 칸 들어서서 병을 걸었고요. 이제 병을 띄우게끔 강요를 하는 건데 사실 이때 정수는 한 차가 한 칸 들어서서 지키는 게 정수인데요. 이제 합병을 해드리면 이 사선이 비기 때문에 상이 이런 자리에 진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상 뜨는 자리 옆에 있는 병이나 조를 진격시키지 않고 이렇게 세워두는 게 좋습니다. 이제는 내 차가 좌진영에 양차가 있기 때문에 차대를 해서 남은 차를 이용해서 좌진영을 공략하겠다. 한 차는 아직 우진영에 위치해 있으니까요. 대차가 된 상황이고요. 한에서도 찾기를 열었을 때 포를 했고요. 한 칸 올라서서 좌진영으로 빠지겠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차가 오기 전에 졸병대를 시도할 텐데요. 지금 이런 식으로 졸병대를 시도했을 때 혹시 한 포가 농포에서 차가 걸리는 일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봐야 되는데 지금은 농포를 할 수 없겠죠. 타이밍, 졸병대를 할 타이밍입니다. 이때 먼저 취하지 않으면 이렇게 바깥으로 병이 빠져야 되기 때문에 한에서는 아마 먼저 취하겠죠.
계획대로 졸병대가 이루어진 상황인데 차 있는 자리가 간접적인 산길이라 유의해야 되겠습니다. 내 양상이 다 사선에서 공격 진영으로 이제 투입되는 상황이고요. 이 창들이 원앙마 장기에서 꼭 중앙에 막아 나올 필요 없이 상으로 공격을 다양하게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이 서로 지켜주는 자리로 상을 진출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이 상은 3점짜리 밥상기물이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도 큰 기물로 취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양상을 잘 쓰면은 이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좋은 자리. 일단은 막아면서 상을 걸었죠. 지금 이 상을 지켜주고 있는 기물은 여기 사선에 있는 내 상밖에 없는데, 만약에 한에서 병을 이제 쓸어서 초차를 위협할 때 초차가 병을 취하면 상길 멱이 막히기 때문에 한에서 상을 취할 수 있는데 그 수를 좀 유의해야 되겠고요. 일단은 기물들을 여러 개 투입시켜서 좌진영에서 이제 승부를 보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장면을 설명드리면 이제 한에서도 양상이 다 공격 진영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상 뜨는 자리에서 회피한 거고요. 왜냐하면 상이 이제 떴을 때 장군 부르면 마가 이런 자리 진출해서 면포 공략할 때 상길에 다시 마가 노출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제가 응수한 건데, 일단 조를 들어 올려서 타겟이 되지 않게끔 하고 요 졸로 상길을 차단한 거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양상이 들어와서 하나 죽이면서 장군이 성립될 수 있기 때문에 차를 들어 올려서 한에서 상을 띄어서 이쪽 진출한 말을 잡는 수를 미리 응수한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병을 쓸었고, 이때는 병을 취해도 괜찮지만 병을 취하고 차가 상을 취할 때 이 초차가 이탈하면서 선수 잡을 수 있으면 상길에 차가 걸리기 때문에 좋은데, 지금은 이제 내 차가 병을 취하고 한 차가 상을 취했을 때 초차가 피하면서 선수 잡는 자리가 별로 마땅한 자리가 없거든요. 그랬을 때는 그냥 알기 쉽게 한 칸 들어서서 상을 지킬 수 있게 마가 진출해서 적으로 차를 위협하는 장면입니다. 저는 조를 밀어 올려 한에서는 병을 또 찔러 올 수 있겠고요. 자리는 여기밖에 없. 그러면 이 졸이 희생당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때 내 마가 한번 뛰어들어가는 틈이 있거든요. 면포를 걸었는데요. 일단은 또 멱을 막았지만 썩 좋아 보이는 자리는 아닙니다. 근데 많이 나오는 장면이죠. 포가 농포를 시작했는데요. 간접적으로 말을 위협하고 있고요. 포가 오른쪽으로 떴다는 얘기는 사실 왼쪽으로 다시 뜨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하프 공을 들었고요. 조를 살짝 쓸어서 또 맞고 포로 말을 걸었습니다. 마가 후퇴하게 만들었고요. 이때는 내 포가 다시 좌진 와서 3선에 자리 잡은 건데 이 3선에 차가 있지요. 지금은 기물이 굉장히 많아서 이 포에 대한 차의 위협이 느껴지지 않겠지만은 두 수면 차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일단 빠졌던 막 다시 진마자리로 돌아오면 또 농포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변으로 찬 상황이고요. 일단 조를 살짝 마로병을 취할 수 있고 조를 밀어 올릴 수도 있고 차가 한번 빠져서 병과 말을 동시에 걸었는데요. 이때 말을 차가 이렇게 붙어서 포와 차로 이 자리를 말을 노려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마대밖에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일단 병을 취했습니다. 마가 피해 조를 밀어 올려서 진영을 단단하게 모양이 계속 좋아지고 있죠. 하포를 했을 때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겸사겸사 빠지고요. 이제는 잘 보시면 한 차가 갈 곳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자, 이제 타이밍이 왔는데요. 일단은 포가 있고 마가 있고 할 때는 또 이 자리에 있을 때는 또 이 자리에 있을 때는 내 포가 농포했을 때 마로 막거나 포가 넘어가거나 수가 됐는데요. 지금은 내 포가 농포했을 때 한 차가 갈 자리가 여기밖에 없겠죠. 그때 한 차가 이쪽으로 가면 포가 앞으로 농포해서 차를 위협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꼼짝없이 한 차가 잡히는 장면이고요. 이렇게 해서 상대분이 기권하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